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현재 만 사천사백칠십육 레벨이고요. 어, 오늘 저의 스스로 여기, 어, 얘를 잡았어요. 어, 챕터 육에서 보시면은, 어, 처형의 방으로 가가지고, 어, 처형의 방에 있는 이 타락한 길로틴 킹을 잡고 드디어 마족의 왕궁에 이제 입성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권장 사신력을 보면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인가요? 어, 잘 안 보이는데 삼십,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라 지금 손해를 좀 보고 있습니다. 데미지가 삼십칠 점 칠 퍼센트 감소하고 피해량이 삼십칠 점 칠 퍼센트 감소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보석을 보면 보석에 이제 저걸 올릴 수 있는 게 토파즈인데요. 토파즈가 지금 아직 많이 준비가 돼 있지 않아 가지고 어, 조금, 음, 사신력을 올리지 못하고 있어요. 캐릭터에 가서 업그레이드에 보면은 지금 사신력 증가만 지금 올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스킬 패시브에 가서 보시면은 이미 이제 사신력을 올릴 수 있는 타나토스의 죽음은 오백 퍼센트가 다 돼가지고 지금 사신력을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지금 사신력이 지금 고갈이 된 상태고요. 음, 현재 사냥터는 사냥을 해보니까, 어, 그래도 사냥이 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근데 보통, 어, 사냥을 하면은 여덟 번, 여덟 번을 때려서 잡을 수 있는 것이 가장 효율이 좋은데요. 지금 여기 효율은 그렇게 좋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가방에 가서 보면은 현재 소비 쪽에 이렇게 여러 가지 재료들이 돼 있는데요. 예, 이거 모두 사용해야 되겠죠? 예, 너무 많이 모여 있네요. 핏빛 상자도 열고, 그리고 오래된 상자도 모두 사용해서 다 열고요. 어, 그리고 이 뭐더라? 아, 바삭 달콤 보석 선물 상자, 어, 코스, 코스튬을 안 사고 저는 보석으로 모두 바꿨습니다. 결국 보석이 가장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짜잔! 와, 정말 화려한데요. 네, 이렇게 해서 보석을, 어, 마련했고요. 천 개의 상자도 열고, 그리고 보랏빛 상자도 모두 사용했습니다. 어우, 소비 아이템이 꽤, 꽤 많이 보이는데요. 전부 이거는, 예, 전부 다 사용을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장비 쪽이, 어, 삼백십 시간, 삼백십 시간, 뭐, 뭐라고 해야 되지? 네, 그리고, 어, 어, 경험치가 육십 시간, 그쵸? 어, 골드가 열세 시간, 뭐 이런 식으로, 예, 한참 동안 장비 획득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경험치도 뭐, 어, 육십사 시간이면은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고수분들이야 몇백 시간씩 이렇게 채워놓기는 하시는데요. 그리고 오늘 할 거 바로 이거 재물 소환 상자입니다. 아, 저번에 제가 얼마를 썼죠? 어마어마한 블러드스톤을 써가지고 신이었던 자의 재물 요거를, 어, 삼백을 찍으려고 했었는데요. 이백칠십구, 이백팔십팔 이렇게 이백육십에서 이백팔십 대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요 재물 소환, 소환 상자 사천 개를 전부 다 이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예, 다 전부 다 투자했습니다. 요거를 빨리 도전해서 만렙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황금벌집 와, 육백구십오 개로 올렸는데요. 짠! 뭐야, 아, 삼백. 와, 삼백 레벨 찍었습니다. 공격력 천이백 증가. 어, 남는 거는 나중에 이거 남는 거는 전부 이렇게 상자로 변환이 가능하니까요. 뭐 걱정이 없고요. 자, 황금 해골도 다 가능할까요? 짠! 아, 이백구십 레벨이네요. 십 레벨 부족합니다. 황금 씻기도 삼백 레벨 어, 찍었고요. 오, 재물이 많이 남았습니다. 황금 고골도 짠! 삼백 레벨 찍었고요. 어이, 상자를 너무 많이 샀나? 아, 이거 시, 왜냐면 성공 확률이 삼 점 오 퍼센트라 아, 상자를 잔뜩 샀었는데 얘도 삼백, 어, 이백구십팔? 와, 칠백이십팔 회 중에 겨우 이십삼 회 성공했습니다. 와, 확률 정말 낮죠? 자, 단검도 짠! 삼백 다 찍었습니다. 아, 아직 삼백 다 못 찍은 거는 또 가방에 가서 상자를 또 사용을 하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뽑히게 되고요. 또 콘텐츠에 가서 신의 어떤 자에 가서 재물 올리기 짠 하면 삼백 찍었겠죠? 예, 찍고 그 다음에 황금주화도 삼백 금방 찍고요. 다 찍었지? 네. 예, 모두 이제 아, 재물 관리가 모두 max가 됐습니다. 와, <laughs> 네, 혼자 만족하고 있고요. 가방에 가서 보면 어, 오백 개 정도 남았네요. 재물이 오백 개 남았으니까 추후에 또 업데이트 되는 거 있으면 할 거고, 어, 용의 알은 현재 이만 삼천칠백사십이 개 남았네요. 어, 이거 아시겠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용의 알을 사용하는 날은 이 게임을 그만두는 날이라는 거. 예, 게임을 그만둘 때 용의 알을 한 번에 다 사용해버리면 예, 손쉽게 게임을 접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만큼 이게 데미지가 떨어져서 회복이 안 되거든요. 예, 용의 알은 그만큼 사용을 하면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현재 불멸 이쪽에 보면 이제 봉인 십일 단계 해방입니다. 여기 이제 신이었던 자 천계의 계약 이제 봉인을, 어, 해방을 해가지고 이것도 max를 찍어야 되는데, 어, 쉽지 않습니다. 가는 길이. 그리고 정령 쪽에 보면은 현재 사 등급이, 어, 사 등급이 천사백구십육 개 남았는데요. 이게 원래 어, 게임사에서 전설 이상으로는, 어, 더 이상, 어, 정령을 안 내놓는 데인데 이번에 패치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영웅 펫이 많이 필요하겠죠. 요걸 다 올려가지고 전설 전부 쭉 깔아야 될 거고요. 어, 보석은 현재 제가 십구 단계, 십구 단계를 노리고 있습니다. 장비에서 보시면 전부 이제 이렇게 뾰족뾰족한 보석들로 이렇게 채우고 있습니다. 예, 요걸 빨리 채워가지고 체력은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체력은 이렇게 그대로 놔둬놨고요.
뾰족한 보석으로 전부 바꾸고 있는 중입니다. 음, 소비 쪽에서는 아까 보여드린 대로 이, 이 상태에 있고, 어, 장신구 쪽에 보면은 이제 제가 <laughs> 요즘 여기다 투자를 많이 못 해가지고요. 벌써 이거 마력을 좀 많이 올렸어야 되는데 마력이 아직 이백팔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마력 다 올리고 나면 경험치 올려야겠죠. 그리고 골드 이런 식으로 올릴 계획입니다. 어, 현재 이제 사신키우기 같은 경우 저희 길드원들 보면, 어, 많은 오랫동안 플레이 하신 분들이 계속 예, 지속적으로 하고 계세요. 저희 마스터님은 어, 만 칠천 레벨, 네, 어, 코스튬도 멋지시네요. 만 칠천 레벨 달성하셨고, 장로분들도 만 오천 레벨 전부 이런 식으로 아무래도 상위 길드에 있다 보니까 레벨들이 모두 다 이렇게 높습니다. 거의 어, 뭐 일 년씩 하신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음, 상점에서 보면 저희 이제 효과가 좋아가지고 상점에서도 이게 길드 스톤을 이십 개씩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랭킹을 제가 보면은요, 어, 아, 드래곤 랭킹을 오늘 안 했네요. 이번 주에는 하질 않아 가지고요. 어, 디펜스 랭킹도 보면은 제가 오천 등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열심히 하면 사천 등까지 가능합니다. 대충 해가지고 이런데요. 지금 보면은 이 사천 등이 계속 사천 등이에요. 여기 요거 드래곤 랭킹도 예, 저번 주, 저번 주에는 제가 너무 방치를 해가지고 플레이를 깜빡하고 안 했더라고요. 네, 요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음, 사천 등 정도 수준으로 나오는데, 그렇다는 거는 제 위에 사천 명 정도는 지금 오픈하고 지금까지 계속 꾸준히 플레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저희, 어, 여기서 일 등이 한번 볼까요? 에이치알 개미님인데요. 와, 만 팔천팔백 레벨이고 엄청나네요. 전투력도 십사 간. 와, 저런 숫자가 나오네요. 저는 전투력이 그렇게 많이 높지가 않습니다. 현재 보면은 내 정보 보면은 구인데요. 삼천구 정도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아직 그 올려야 될 게 많이 있죠. 이 가방에서도 불멸 반지도 빨리 올려야 되고 아직 올리지 못해 가지고요. 이거 올리, 올리려면 어떻게 하지? 한계 돌파? 아, 한, 아유, 한계 돌파하는데 뭐 <laughs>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드네요. 아, 맞아. 이게 필요하죠. 지금 옆에 있는 보석이 제작해서 음, 요거 깨달음의 돌을 만들어야 되는데 신 일 등급 장비를 분해해야 됩니다. 근데 제가 반지 쪽은 아직 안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스킬 쪽을 지금 max를 찍으려고 네, 그렇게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어, 게임은 계속, 어, 글쎄요, 언제 그만둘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게임 자체가 꾸준히 그냥 하던 게임이다 보니까 계속 하게 되고요.
어, 코인 상점에서도 지금 제가 <laughs> 너무 방치를 해서 지금 백만 포인트가 지금 모여 있습니다. 이것도 빨리 이런 식으로 해서 구입을 해야 되는데 돈을 제가 쓰질 않, 않는 바람에 어, 업스톤은 살 필요 없고 검은 열쇠, 신 이런 거 살 필요 없고요. 황금 열쇠 구입을 하고 또 일일 갱신을 해서 또 필요한 것들 이렇게 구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황금 열쇠밖에 없네요. 아, 강화 촉진안도 구입을 하고요. 음, 제가 이제 계속 이제 상위 컨텐츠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그 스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장비는 뭐부터 뽑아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어, 거의 일 년 전에 했던 그 내용들을 이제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뭐 물론 지금도 변함없이 어, 게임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불멸 일 등급을 제일 먼저 뽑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스킬들을 배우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초보분들을 위한 분, 그 내용들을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고수들만 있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초보분들도 많이 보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요즘 컨텐츠가 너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깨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 초보분들을 위한 영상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짧은 영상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에이게임티비였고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